음, 안녕하세요. 음, 농현비료입니다. 또 한번 해봅시다. 음, 참외 재배, 어, 다양한 재배론, 음, 참외 재배론, 음, 여기에 다양한을 한번 넣어봅시다. 다양한. 지금 참외 재배가요, 음, 일. 고설 재배라는, 어, 그리고 이제 높인다는 거지. 높여서 재배한다. 이 고설 재배가 지금 사살 바람이 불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피트모스, 피트모스 재배가 지금 사살, 어, 얘기가 나오네요. 이미 이거는 하고 있어. 이게 뭐냐면 이렇게, 어, 한 골이 있으면 여기에 비닐을 깔고 피트모스를 넣고 여기에 참외를 심는데요. 어, 그렇게 해서 뿌리를 여기 가두는 거지. 뿌리를. 뿌리를 여기서 가둔다. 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음, 자, 요런 방법론도 있어. 자, 어, 저는, 음, 재배론을 수량과, 자, 이렇게 고미단가를 봅니다. 고미단가. 수량과 고미단가가 재배론이다. 자, 여기에서, 음, 폭발적인 계산이 나오죠. 통상적으로 이제 수량은 면적이랑 이어지죠. 면적에 따라 뭐 구 미터, 십 미터, 십일, 십이 미터 이 면적 여하에 따라 어, 이백오십 개에서 쭉쭉쭉 갑니다. 뭐 오백 개, 많은 데는 칠백 개까지. 여기에 이제 고미단가가 얼마냐 이거지. 고미단가가 똑같아요. 이만 원, 이만 원에서부터 이건 뭐 좀 다양하게 정말 사만 원까지, 좀 더 하는 분도 오만 원도 있다고 얘기를 해요. 이런 식으로 이 수량과 고미단가, 자, 이걸 곱하면 매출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어, 지출, 지출을 빼면 순이익이 나오죠. 이게 큰 틀의 재배론이에요. 음, 이 재배론을 자, 어떻게 하느냐 이거지. 자, 해답은, 음, 수량을 높일 건가 고미단가를 높일 건가, 결국은 이 싸움이에요. 자, 근데 저는 자, 고설, 피트모스, 자, 저는 누가 뭐래도 좀 더 더 아기자기하게 가지고 놀자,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토양 재배, 음, 이게 고설도 엄밀히 따지면 방법이 나눠져. 자, 고설도, 어, 피트모스처럼 뿌리를 가두겠느냐, 뿌리를 이렇게 이제 가둬서 피트모스 넣어가지고 피트모스 내지 뭐 요즘에 이제 고설 배지가 있잖아요. 배지를 딱 해가 뿌리를 정해 놓느냐, 아니면은 토양에 그냥 뿌리를 내리게 하고 위로 올려서 이렇게, 어, 이게 참외는 원, 원, 원줄기 곁줄기 뻗어가니까 이 공간을 만들어 주겠냐. 대신 이거를 사람이 앉아서 참외 따, 이, 이렇게 참외 따는 게 아니라 서서 할 수 있게 좀 더 더 편하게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 개인적으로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자, 방법론의 차이지. 어떻게 하면 좀 더 더 편하게 하느냐 이건데, 하, 근데 음, 자, 이게 모든 건 장단의 싸움이에요. 장단의 싸움. 자, 하, 고설, 피트모스, 토양재배 이런 재배를 했을 때 누가 더 수량을 팡 터뜨리고 고미단가를 팡 터뜨리냐, 누가 더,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게 자, 어, 자, 이게 지금 저는 좀 더 더 연습 개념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좀 버벅거릴 겁니다. 왜? <laughs> 아직 이게 어색해. 중간에 자꾸 <laughs> 머릿속 끊겨. 그래, 양해를 해주시고. 자, 아무쪼록 수량과 고미단가를 팍 증가시킨다. 이치는 것 같아. 수량은 어떻게 해요? 수량은. 수량은 순의 양을 줄이면 돼. 어. 순의 양을 줄이고, 그 다음, 음, 순의 양을 줄이면서 이 물질만 잘하면 돼. 물질만. 그러면 이 수량이 나와요. 이게, 자, 음, 순의 양을 줄인다. 이거는 다른 말로 뿌리의 분포도를 줄이는 거예요. 뿌리가, 뿌리가 줄어들고 엄한 뿌리가 안 나오면 당연히 순의 양은 주는 거예요. 어, 아주 간단해. 예, 사람도 같아요. 많이 먹기 때문에 살이 찌고 뭐, 뭐 복부 비만이라든지 다양한 이 차 피해가 오는 거예요. 예, 똑같아. 뿌리를 줄여버리면 순의 양이 줄어. 그 상태에서 물만 잘 주면은 탕탕탕 이 수량이 증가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고미단가는 좀 다르지 않을까요? 근데 피트모스나 뿌리를 딱 잡아놓고 하는 분들은 표현을 해요. 어, 수량도 많이 나오지만 이 고미단가도 충분히 많이 나온다고. 음, 왜? 정품률이 증가하니까. 이것도 같은 이치야. 아, 뿌리가 엄한 걸 덜 먹으니까. 그건 맞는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이게 그렇게 막 정말 우리가 먹고 싶으면 또 먹고 싶다 막 그런 느낌은 안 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지금 참외가 지금 고설이라 이게 좀 늦은 거지, 다른 작물들은 이미 고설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형태의 재배론이 나오고 있어요. 하, 이게 바람이지. 토경에서 시작해서 점점 점점 더 편한 방식을 찾아서 흘러갔는데 결국은 다시 토경으로 가고 있어. 결국은 이게 팩트야. 왜? 토경이 좀 더 더 깊은 맛이 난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하, 이게 어느 하나만 보면 안 돼. 모든 건 장단점이야. 고설을 했을 때 수지라든지 이런 좀 다양한 부분, 그리고 음, 토경을 했을 때 음식물 쓰레기라든지 이런 걸 또 좀 더 더 정할 수 있는 느낌도 있는 거고, 이런 것도 다 생각해야 돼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토경을 선택합니다. 토경에서 어, 좀 더 더 아기자기한 이제 퇴비라든지 아기자기한 이제 뿌리 관리, 저는 그런 걸 봤을 때 토경이 맞다. 그리고 토경이 절대 이 수량과 고미단가가 터무니없이 적진 않다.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토경의 단점은 말 그대로 토경이기 때문에 이 토양에는 너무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는 거야. 거기서 이제 뭐 균충의 이 차 피해가 더 많이 생기지 않느냐, 뭐, 어, 이 선충이라든지 이런 좀 다양한 부분이 더 많아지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해. 개인적으로 틀리다고 생각 않지만, 자, 이 모든 건 결국은 재배론이에요. 우리의 모든 포인트는 수량과 고미단가입니다. 음. 수량과 고미단가에 어떤 큰 자신이 있다면 솔직히 이건 크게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 재배론의 가장 중요한 건 뿌리를 얼마나 잘 컨트롤하느냐, 그리고 어, 물을 습도 관리를 하면서 이 순의 양을 얼마나 더 많이 줄여내느냐, 이게 팩트예요. 이 순의 양, 음, 그리고 음, 수량, 이게 이거를 좀 더 더 이해를 하면서 좀 어떻게 하면 수량과 고민할까, 이걸 계속 생각해봐요. 그러면 충분히 여기에 대한 어떤 답이 나올 거라 생각해요. 절대 업자가, 저는 업자죠. 어, 업자가 이 답을 낼 수는 없어요. 그죠? 이런 재배론은 있는데 농민들 여러분들은 이 수량과 고미단가에서 어, 어떤 장점을 찾아내겠느냐, 음? 이게 포인트니까 음, 참외가 과연 어떤 식으로 이 재배론들이 형성될까 개인적으로 참 많이 궁금해요. 근데 큰 이치는 같아요. 피트모스든 고설이든, 자, 이 방법론은 뿌리를 줄인 겁니다. 어, 뿌리를 줄여서 지상부를 좀 더 더 안정화시킨다. 이게 이치예요. 자, 그리고 지금 어, 기술센터나 하고 있는 거 그냥 뿌리를 토경에 그대로 놔두고 그냥 줄기만 올린 거지. 그래서 사람이 좀 더 작업하기 쉽도록 이런 방법론. 음, 이게 과연 옳을까? 근데 고설의 문제는 면적이 확 증가해야 된다. 이거에 어, 이 차 피해가 있으니까. 근데 피트모스의 문제는 그대로 해서 그냥 뿌리만 줄여버렸으니까. 그래, 어떻게 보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자, 이해가 되죠? 왜 재배론의 큰, 큰 이치만 알면은 충분히 이 모양들은 충분히 바꿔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치를 생각하면서 음, 자기만의 형식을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자, 이상합시다. <laughs> 어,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음, 불편할 겁니다. 근데 아, 그렇구나. 배 대표가 지금 연습을 하는구나. 한 십 년을 계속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 좀 양해를 해주세요. 음, 이상합시다. 음, 감사합니다. 음.